<laughs> 중국, 이건 중국산 밤이고 이건 국산 밤인데 요거 두 개를 막 눈 가리고 해서 테스트를 해보려고.
이게 뭐죠?
밤, 중국산 밤, 국산 밤. 근데 나는 국산 밤이 맛있는데 중국산 밤은 뭐 구별이 되나 어쩌나 한번 맛으로 비교해보고 어, 어떻게 좀 해보려고.
네. 네. 아하, 그러면은, 아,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먼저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눈으로 보시고 맛, 맛을 보는 테스트를 하시겠다 이 말씀이시군요.
테스트 해보려고. 블라인드 테스트. 응. 어, 눈으로 가, 눈 감고 막, 눈 일단 막을게.
아하. 그러면은 눈을 먼저 가려 주시기 바랍니다.
가려주시면 가렸, 눈 가렸으니까 어떻게 줘봐.
네. 자, 잠시 예, 영상을 이렇게 놓고
음. 음. 딱딱 맞힐 수 있을까?
딱딱 맞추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
어떤 걸 먼저 알겠습니다.
여기다 집어넣어다 놔둬.
먼저 이거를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
자, 그래서
음.
첫 번째, 첫 번째입니다.
음.
어, 첫 번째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
음.
먹어보세요.
음.
아이, 꺼내지 마시고. <laughs>
아니, 이건 이분, 이분 거다. 이분, 이분.
이 분, 이 분 꺼내져 있죠?
음.
자, 첫 번째입니다.
음.
첫 번째. 첫 번째, 첫 번째.
아, 아, 아이고, 이게 약간, 음, 국산밤 같은데, 이게.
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. 첫 번째.
맛이. 음,
자, 이제 두 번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,
두 번째.
음.
이제, 자, 여기 있습니다.
<laughs> 이건 딱 사이즈만 봐도 중국산.
<laughs> 자, 아유, <laughs> 드셔보세요, 빨리. 자, 이번에는, 아, 이게 사이즈만 봐도 <laughs> 자, 두 번째입니다.
음, 음. <laughs>
두 번째. 두 번째.
음. 맛은 이건 좀 약간 오릿한 냄새.
네.
<laughs>
<laughs> 자, 두 번째, 두 번째입니다.
음, 음, 음.
자, 이제, 어, 이제 빼도 될 것 같습니다.
일단, 일단 떼도 되잖아. 음. 두 번째 건 빼고, 두 번째 건 중국산 청국산.
네, 이제 안대를 벗어 주십시오.
사이즈만 봐도 나오네.
아, 이게 사이즈를 보여주면 안 되는구나.
음, 부셔서 줘야지.
사이즈를 보여. 아, 그럼 입에다 바로 넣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그러면은 첫 번째가 뭐였다고요?
음, 음. 국산.
아, 그 두 번째는 <laughs> 딩동댕.
음, 중국산. <laughs>
아, 그러면은 어, 다음 테스트는 완전히 손도 이제 못 가리 쓰고 입에다 딱, 딱 넣어주고 맛만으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. 부셔갖고, 부셔갖고. 음. 아니, 보고 해야지, 뭐 두 번째는.
아하, 알겠습니다.
맛으로 하는 거고, 이건.
그럼 맛은 좀 어떻게 차이가 나나요?
맛은 국산이 확실히 내가 먹어본 느낌이 있지.
아,
향기가, 밤에 향기가 나지.
아, 그렇습니까?
이건 꼬릿한 냄새가 난다니까, 중국산은.
일단은 알겠습니다.
<laughs>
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음.